자전거로 음식 배달을 하던 40대 여성 노동자가 트럭에 치여 숨진 사고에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아이 2명을 키우며 배달 일감을 늘려보려고 자전거를 샀는데 한 달도 되지 않아 사고를 당했습니다. 일하다 목숨을 잃었지만 산재로 인정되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여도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점심 배달에 나섰던 두 아이의 엄마는 끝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40대 여성 A씨는 자전거를 타고 신호 대기를 하다 직진하던 5톤 트럭에 부딪혀 세상을 떠났습니다. 올해 1월부터 걸어서 배달 일을 시작해 골목 구석구석 하루 8만 보, 12시간을 일했습니다. 지난달 배달을 조금 더 해보려고 전기 자전거를 샀지만 한 달도 타지 못했습니다. 배달 일을 하다 사고가 났지만 산업재해 적용도 받을 수 없습니다. 한 직장에서 한 달에 93시간을 일하고 115만 원 이상 돈을 벌어야 하는 전속성 기준 때문입니다. 여러 곳에서 일감을 받는 플랫폼 노동자들은 현실과 맞지 않는 조건이라고 말합니다.
투잡으로 일을 하시는 이제 배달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채우기가 어려운 거죠. 전속성 폐지를 해서 그나마 이 법 안에서 보호를 받으면서 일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부터 배달 노동자도 산재보험 가입이 의무가 됐다지만 정작 이 기준에 막혀 적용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제든 원하는 시간에 그리고 필요한 돈을 얻기 위해 배달을 할 수 있다고 홍보한다. 단 한 건이라도 돈을 받고 일을 한다면 산재보험을 적용하라.
A씨가 일감을 받아온 업체에선 별도의 민간보험도 제공하지 않아 다른 보상을 받을 길도 막막한 상태입니다.
시간제 보험 도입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는 얘기는 하고 있는 상황인데, 유상운송보험 없이 일을 하다가 사고 나신 분들은 형사처벌이거든요. 네, 그러한 지금 위험, 리스크를 가지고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을 보호를 못 하는 거죠.
JTBC 여도현입니다.